대출, 듣기만 해도 부담스럽고 싫은 말이지? 신용등급, 대출한도, 이자 같은 걸 확인해야 되니까 뭔가 내 능력에 맨 얼굴을 보는 것 같잖아. 하지만 급하게 돈 쓸 일 있을 때, 첫 내 집 마련할 때 등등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필요한 순간이 생겨. 그럴 때 어떤 대출을 이용하는 게 좋을까? 오늘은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 어떨 때 어떤 대출을 이용하는 게 좋은지 간단하게 알려줄게. 신용대출이랑 마이너스 통장의 차이는 뭘까? 마이너스 통장은 말이 통장이지 쓰는 순간부터 그냥 대출인 거거든. 입출금 통장에 대출 한도를 설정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빌리고 갚는 게 자유로운 대출 상품이야. 가장 큰 차이점은 입출금 시점이야. 일반 신용대출은 대출금이 한꺼번에 입금돼. 현재 1,000만 원이 필요하고 다음 달에 또 1,000만 원이 필요하다면 한 번에 2천만 원을 대출받아 나눠서 사용할 수 있지. 반면 마이너스 통장은 한도를 2천만 원으로 정했다면 1,000만 원만 우선 빌리고 난 다음에 정말로 필요한 시점에 다시 1,000만 원을 빌려서 사용할 수 있어. 또 두 대출은 이자를 지불하는 방식도 다른데 신용대출은 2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1,000만 원만 우선 사용한다고 해도 2천만 원에 해당되는 이자 비용을 모두 내야 돼. 하지만 마이너스 통장은 사용한 만큼만 이자 비용을 내면 돼. 1,000만 원에 대한 이자 비용을 내고 그 다음에 전체 대출금인 2천만 원에 대한 이자 비용을 내게 되지. 그래서 평소에 잔액을 플러스 상태로 유지시켜 놓으면 대출 이자가 발생하지 않아. 또 신용대출은 소수를 제외하고 대부분 중도상환 수수료가 있지만 마이너스 통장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어. 이렇게 말하면 마이너스 통장이 다 좋아 보이지만 사실 이자율이 다르다는 게 중요해. 마이너스 통장의 대출이자는 보통 일반 신용대출보다 높아. 고객의 입장에서는 대출 한도 총액이 아니라 사용한 금액에만, 사용한 일수에만 이자가 붙어서 편리하고 경제적으로 느껴지잖아. 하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언제 이자 수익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반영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의 금리는 복리로 붙고 원금에서 발생한 이자가 다시 원금에 더해지는 구조를 갖고 있어. 마이너스 통장에서 500만 원을 꺼냈었다고 치고 이에 대한 이자가 4만 원이 붙었다고 생각해봐. 이후 통장 잔액은 마이너스 503만 원이겠지? 이제 이자는 이 503만 원에 대한 금리로 계산되는 거야. 점점 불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지. 그럼 마이너스 통장과 신용대출 언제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까? 마이너스 통장은 대부분 신용 6등급 이내여야 하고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직장에 근무하고 있어야 되고 또 4대 보험에 가입된 상태여야 된다는 등등의 까다로운 승인 조건이 붙거든. 특히 다른 조건이 다 충족되어도 신용등급이 좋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신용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어. 대출금을 언제 쓰고 갚을 것인지에 대해서도 선택을 잘해야 돼. 예를 들어서 고액의 치료비라든지 모자라는 집 보증금 같은 건 빨리 갚기 어려운 돈이잖아. 그렇게 일정한 금액이 1년 정도 내내 필요하다. 그러면 신용대출이 나아. 이자도 마이너스 통장보다 싸니까. 하지만 나는 잠깐만 쓰고 갚을 거다. 그럼 마이너스 통장에서 쓰는 게 나아. 아무 때나 상환해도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다는 것도 장점이지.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마이너스 통장 대출 한도라는 게 생각보다 금방 찬다는 거. 마이너스 통장은 이자에 이자가 붙는 방식이니까 매월 빠져나가는 이자 금액이 달라져서 관리가 쉽지 않아. 또 사용한 날과 그렇지 않은 날까지 계산하려면 더 복잡하지. 여기에 갚지 않아도 된다는 심리적인 안정 때문에 돈이 필요할 때마다 쉽게 돈을 뽑아 쓰게 돼. 특히 월급이나 카드 대금, 공과금이 입출금되는 통장을 마이너스 통장으로 만들게 되면 쥐도새도 모르게 한도를 다 써버리고 갚기는 어려워지는 경우가 허다하지. 하지만 신용대출은 갚는 게 간단해. 자기가 방식을 정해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갚는다면 매달 정해진 날짜에 이자와 원금을 줄여나갈 수 있어. 그래서 내 성향이 꼼꼼하고 관리가 될 것 같다면 마이너스 통장을, 안 될 것 같으면 신용대출을 이용해봐. 자, 마이너스 통장이냐 신용대출이냐를 결정할 때 체크해 볼 것. 대출금 규모, 대출 기간, 이자와 개인의 환경과 성향, 사후관리 가능성. 이걸 고려해서 본인한테 맞는 걸로 결정해봐. 대출은 결국 빚이라는 게 부담스럽지만 꼭 필요할 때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